자, 이제 이 그래프는 어, 기역, 니은, 디귿 요걸 하기 전에 먼저 이 그래프를 판독할 수 있는 그 부분들을 먼저 좀 생각을 해보자고요. 어, 가로축이 뭐냐면 시간이에요, 시간. 시간이 변할 때, 어, 세로축이 뭐냐면 속도라고. 자, 그러면, 어, 시각이 일만큼 됐었을 때, 시각이 일만큼 됐었을 때, 어, 이때 속도는 얼마가 된다는 얘기예요?
일,
일이 됐다는 얘기죠. 그러면 얘가 이동한 거리는 얼마만큼일까?
일,
잘 생각해봐.
시간,
시각이 일만큼 됐었을 때, 시각이 일만큼 됐었을 때, 어, 속도가 지금 그 일만큼, 일이, 그 시각이 일이 됐었을 때 속도 변화가 지금 일만큼 됐다는 얘기잖아요.
네,
그러면 얘가 이동한 거리는 얼마만큼이 됐냐고 물어보는 거야.
이, 아,
어? 일? 자, <laughs> 이동한 거리는, 자, 거리 말고 그러면, 어, 위치 변화량으로 생각해보자. 위치 변화량. 위치 변화량은 속도를 뭐 해야 된다고 그랬어? 속도를 적분해야 된다고 그랬잖아. 속도를 적분해야 되는 거니까 그럼 여기서 속도, 여기 속도를 나타내는 식을 나타내야 될 거 아니야. 영에서부터 일까지. 속도를 나타내는 식이 뭐야? 브이티는 영에서부터 일까지. 브이티는 뭐가 돼? 직선이잖아, 직선. 직선 뭐?
심각.
어?
<laughs> 아니,
아, 너무, 너무 어렵. 자, 봐봐. <laughs> 일차 함수라고 생각하라고. 영 콤마 영에서 일 콤마 일까지 가는 직선 뭐야? y는 x잖아. 이 t에 대한 함수니까 얘는 어, 브이티는 뭐가 돼? t다. 이렇게 된다고. 그러면 얘의 그 이제 이동한 거리를 구하려면 이걸 뭐 해주면 돼? 적분해주면 돼. 영에서부터 일까지 t, dt. 그렇지. 그래서 어, 이분의 일 t의 제곱에 영에서부터 일까지니까 얼마가 된다고? 이분의 일이 된다고. 그러니까 어, 시각이 일이었을 때 얘가 이동한 거리는 이분의 일이야. 자, 그러면 맨날 이거 할 수 없으니까 그래프 가지고 봐. 요 넓이가, 요 넓이가 얘가 이동한 위치가 되는 거야. 이동한 위치. 어. 돼요?
네,
그러면 여기 지금 아래쪽, 여기 아래쪽 부분들은 이 넓이를 구해버리게 되면 이게 음수가 나올 수도 있잖아.
네,
그치? 음수가 나온다는 얘기는 방향이 어디로 갔다는 얘기야? 그렇지. 이쪽으로 갔다가 얘는 이쪽으로 다시 간다는 얘기예요.
네, 네,
이해돼? 음. 그러니까 이건 이동거리하고 위치 변화량하고는 서로 다른 거란 얘기지. 이동거리는 여기도 플러스, 여기 뭐야, 그 절대값을 씌워줘야 되는 거고, 어, 위치 변화량은 그냥 계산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네,
마이너스면 마이너스대로. 이해돼?
네.
네네만 하지 말고. <laughs> 자, 어?
<laughs> 멘탈 나갔어? 자, 어쨌든 중요한 건 뭐냐면 그 얘가 이동한 거리는 요 사각 이 도형들의 어떻게 뭘 해주면 된다고? 넓이를 구해주면 된다고. 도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얘가 나타내는 식을 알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쵸? 자, 그럼 봐봐. 브이티가 영에서부터 일까지는 t였고, 그러면 브이티가 일에서부터 이까지 갈 때는 뭐가 될까요? 일이 되고, 어.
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에서부터 삼까지 갈 때 브이티는 뭐가 될까?
이분의 삼.
자, 요건 이 점과 이 점을 가지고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야 되는 거야. 직선이니까 얘가 이, 일이고 얘는 삼, 마이너스 이잖아요.
네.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어떻게 구해? y 마이너스 와이원은 기울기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 기울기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돼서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칠 이렇게 표현되겠네. 이해돼요?
네.
어. 자, 그래서 이때는 마이너스 삼 티 플러스 칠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지금 요 직선을 나타내는 거야. 요 직선 요거 요거 요거. 돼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삼에서부터 삼에서부터 육까지 삼에서부터 육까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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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점과 이 점을 가지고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주면 돼. 이제 구할 수 있지? 구할 수 있어야 돼. 자, 좋아.
네.
이 점하고 이 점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구해보자. 어떻게 구해야 돼?
어, Y, Y, Y 플러스 이.
어, y, y 플러스 이는 자, x값의 증가량분의 y값의 증가량.
네.
x값 증가량은 삼이지.
네.
y값의 증가량도 삼이잖아.
네.
어, 일이야.
아,
그래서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표현해주면 된다. 넘겨주게 되면, 자, 여기까지 어떻든 뭐 식 세우는 건 알겠죠. 어. 그 다음에 이쪽 마지막도 역시 마찬가지로 식 세워가지고 일단 생각을 하면 된다라는 거. 여기까지 이해됐지? 자, 그럼 이제 문제로 한번 가보자고. 어, 여기서 또 하나 파악을 해야 될 거. 자, 어, 얘가 지금 여기 이 부분에서는 지금 어, 오른쪽 방향으로 계속해서 가고 있잖아. 양수니까. 그치? 그러면 이 점에서는 이 점에서는 속도가 얼마가 될까?
영.
영이 된다는 얘기야. 영. 즉 뭐냐면 방향을 바꾸려고 한다는 얘기야.
네.
그럼 이쪽에서는 지금 방향이 반대쪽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얘기고, 이쪽에 오게 되면 역시 마찬가지로 속도가 뭐가 돼?
영.
영이 되면서 또 다시 방향을 바꾸어서 가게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되나요?
네.
어, 그러니까 만약에 원점에서 출발했으면 이렇게 가다가 다시 이렇게 돌아왔다가 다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알겠죠? 네. 자, 그럼 봅시다. 이제 예문으로 와봅시다. 점 P의 운동 방향은 출발 후 어, 칠, 어, t가 칠일 때까지 두 번 바뀐다. 운동 방향이 바뀌는 건 지금 뭐 어디하고 어디였어요?
이랑
아니지. 여기 여기. 이게 이보다 오른쪽으로 조금 더 갔어요. 이게 뭐냐면 아까 전에 요 식의 x절편이야. 이 x절편 어떻게 구하지? 얘가 영이었을 때, 즉 뭐냐면 삼분의 칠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 점이 삼분의 칠이라는 얘기야.
네.
되지? 이때 이 점하고 오일 때 이렇게 두 번 바뀐다는 얘기고. 그 다음 두 번째, t는 삼일 때 속력이 가장 크다. 이 속력은 속력은 속도에다 절대값 붙여준 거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언제 가장 크냐면 봐, 여기서 가장 크잖아요. 여기서 삼일 때. 이때가 가장 크잖아요. 마이너스 이니까 이가 된다는 얘기예요. 네. 그러니까 이건도 맞고. t는 칠일 때 점 P는 원점으로부터 가장 멀리 떨어져 있다. 이동거리가 많다가 아니라 가장 멀리 떨어져 있다고 했죠.
네.
그럼 이 점 가장 멀리 떨어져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바로 요, 요, 요 넓이들을 다 어떻게 해주면 돼, 이거.
영.
이걸 다 더해주면 되는 거예요. 플러스는 플러스대로, 마이너스는 마이너스대로. 자, 그럼 이제 봐. 이 도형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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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사다리꼴, 사다리꼴. 여기 아까 전에 우리가 뭐라고 그랬냐면 삼분의 칠이라고 했죠. 그쵸?
네.
어. 자, 그럼 요 사다리꼴의 넓이. 아랫변이 얼마냐면 삼분의 칠. 더하기 윗변이 얼마냐면 일. 곱하기 높이가 일이고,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 되겠네. 됐나요? 자, 그러면 얘는 삼분의 십이 돼서 삼분의 오가 돼요. 됐어요?
네.
자, 그러면 첫 번째 삼각형 여기. 그러면 이제 이 삼각형의 넓이. 요 삼각형의, 빨간색으로 해볼까요? 요 삼각형의 넓이는 오, 여기 밑변의 길이가 오에서 삼분의 칠을 빼주면 되죠. 밑변의 길이가. 오 마이너스 삼분의 칠 곱하기 높이가 얼마예요?
이.
마이너스 이.
아, 근데 넓인데,
아니, 봐봐. 선생님 아까 전에 얘기했잖아. 이동 거리면, 이동 거리면 절대값을 씌워야 되니까 플러스가 되지만 얘는 물어본 건 뭐냐면 원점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것을 얘기를 하는 거잖아.
네. 네. 아, 다시 돌아와.
원점도 또, 그렇지, 다시 돌아올 수도 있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까지 전부 다 생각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로 생각을 하고 곱하기 이분의 일까지 이렇게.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일이고 오, 이십, 삼분의 칠, 삼분의 삼, 아, 오, 십, 삼분의 삼, 오, 십오, 삼분의 팔, 마이너스 삼분의 팔이 되겠네.
네.
되나요? 어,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어, 요 검은색 삼각형, 요 삼각형, 요 삼각형은 밑변의 길이가 이고 높이가 일이겠네요.
네.
일이겠네, 넓이가.
네.
일. 자, 그래서 요 세 개를 어떻게 해주면 돼?
영이 더해요.
더해주면 되겠네. 그럼 얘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이고, 어, 그렇지, 영이 되겠네.
영.
그럼 원점에 있다는 얘기야, 원점.
네.
원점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다고 했는데, 원점에 있잖아.
네.
그러니까 틀린 거죠, 이거. 됐나요?
네.
좋아요. 그래서, 어, 옳은 것은 기역, 니은, 이렇게 되겠네.
영이.
네.